왜 이렇게 흔들어? 뭐 똑같이 잘 있어? 안녕.
<laughs> 아니, 눈만 보니까 진짜 닮았다.
오랜만. 어쩔 TV. 딸기 판살 저것도 없네. 어떤 거?
너 그리고 너 무슨 롤 먹는 맘무롤 없네.
오!
그러면
오.
좋은데? 좋네. 자리 많은데? 야, 이건 1인 1 갈레트도 맛있겠다.
우와, 대박. 미쳤다. 미안. 벚꽃, 벚꽃.
꽃이에요. 야, 벚꽃 보여줘야지.
어?
아.
아. 꼭 술 마신다는 거 같네?
Two shot. Two shot.
아니? 발가락 움직이는 게 너무 웃겨서. 무슨 아코디언 피아노. <laughs> 와, 진짜 센트럴파크 같다.
지 맘대로 올리던데?
아, 그래?
응, 그걸 왜 물어봤냐고.
음.
고추도 먹고 싶다. 그러게.
뭐라 들은 줄 알아? 고추튀김 먹고 싶다. <laughs>
갑자기?
어디서 한 찍어달라고?
저기 앞에서.
<laughs> 어디 앞에서? <laughs> 아, 빗번짐 개우죠. 카메라가 들어온 건가?
셀카 모드라 그런 거 아니?
그럼 이렇게 가세요.
한다고 안 찍었네 하나도. 머리 너무 예쁘다. 어떡해.
머리색은 안 보여.
하위.
왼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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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암모니아를 갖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, 우리 회사에.
아, 암모니아?
어, 했잖아.
암모니아를 왜 먹어?
아니, 먹는 게 아니라 그 냄새 맡는 거 있잖아. 목에 더들라고.
너무 너무 싫어.
그 화장실 냄새잖아.
왜? 왜? 우리 그 rack하고 프리 웨이트 하는 그 존이 따로 있어.
어.
근데 거기 어떤 남자가 헤드셋을 끼고 있어. 케이블 플라이 이제 하려고 이제 하는데 오늘 한번 죽어보자 이러는 거야.
혼자 옴, 혼자 옴?
<laughs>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하는데 10kg밖에 안 꽂고 하는 거야.
그거 어떻게 참아? <laughs>
<laughs> 친구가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거의 못 믿겠는 거의.
여기 먹고 싶다. 언제 그랬지?
몰라, 좀 오래됐는데?
왜 그랬지? 아, 내가 올려가지고 알았지? 왜 봐?
보면 안 돼?
궁금해? 나 안 그래도 지금 아까 편집하다 나왔거든.
그만하라고.
다 기다리고 있어, 내 친구들은.
놀리려고 기다리는 거겠지.
아니, 내 친구들 재밌다 했어. 걔네 학교가 온 거야.
어? 나도 그때 거기 있었는데?
고등학교 때. 너 왜 거기 있어?
나도 그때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거기로 갔으니까. 어. 아,
영 같이 갔네. 쥐포와 나. 화이팅!
왜 이렇게 약오르지?
요즘 좀 그럼. 내일도 온대? 몰라?
가야겠다.
계속 V하냐? <laughs>
어디 들어?
야, 난 이 베이글 너무 좋아.
이거 예쁘다.
어?
그 일본인 그거 얘기하는 거야.
어, 바꿔라.
응.
대박.
커피 맛있다.
되게 부드럽다. 네. 바로 들어가지. 야, 우리 이따 여기서 좀 놀자.
되게 너무 그거 같은데?
<laughs> 이걸 찍는 거야?
찍는 척 한 거야.
뭐 하는 거야?
찍는 척 한 거야.
<laughs> 어, 우리.
예쁘다.
완전 주택. 오, 야, 여기 있는 게 낫겠다.
여기서 먹을까?
너 발 한쪽 나온다?
나 이거 먹고 있었는데 찍냐고.
어.
이러고 찍어줘.
어, 야, 야, 미쳤다, 미쳤다, 야.
옆모습.
예.
야, 미쳤어.
야, 너무 잘 나왔어. 야, 나 눈 졌어. 야, 어떻게 찍었어? 다리를 모아보는 게 어때?
유진아, 뭐해?
개웃겨.
네? 아, 그 승아랑.